허를 찌르는 문제로 우리를 놀라게 하는 문제적남자. 이번 문제는 뭡니까? 생존 과학? 상위 0.5%만 풀 수 있는 생존 과학 문제.
생존 과학 문제가 뭐예요?
이게 그런 거겠지. 뭐 무인도에 떨어졌는데 뭐 이거 연필과 뭐가 있는데 뭐 불을 지펴라 뭐 이런 거 아니야? 나 제일 싫어 이런 거.
왠지 그럴 것 같아요.
그죠, 그런 거.
네.
탐구 생활에서 뭐 내가 큰 뭐 물이 뭐 차오를 이거 여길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맞아. 어디 웅덩이에 빠졌는데
우리 때는 그런 거였는데.
뭐요?
원더우먼을 데리고 갈래 아니면 슈퍼맨을 데리고 갈래 뭐 이런 거.
정말요?
당연히 원더우먼이죠.
그게 좀 생존과학이 아닌 거 아니에요? 그거?
왜 인류의 생존이랑 관련이 있어요, 그게.
인류의 생존.
아, 자손을.
당연히
아니 원래 다 그런 거 아니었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문제들 다 그런 거.
아니 슈퍼맨이 어디 가서 여성분들 데려올 수도 있죠.
오.
날아가서 어디든 날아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참신해. 자, 문제 주시기 바랍니다.
재밌겠다 이거.
아이, 빠른 시간 내에 불을, 아유 여봐, 불 붙이는 거잖아.
왜 우리 도구 줘요?
여기 세팅할 테니까요. 도구 보시고 거기서 누가 이제 가장 불을 빨리 붙이느냐를 보는 겁니다.
다각도에서 진짜 접근.
아주 사람 다각도로 피곤하게 하는구나 정말.
그러니까요.
실제로 불을 붙일 줄이야. 이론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불을 붙이려면 뭐가 필요하지?
마음.
마음으로 불을 붙여.
열정.
그런 답변 어때요? 그런 답변.
어떻게 죽인다.
제 눈엔 이미 불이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안 보이십니까?
타는 냄새 안 나나요?
타는 냄새 나지 않나요? 연기 갑자기 들어가.
자, 준비된 도구가 세팅이 돼 있고요. 문제는 빠른 시간 안에 불을 붙이는 겁니다. 갈까요? 갑시다. 출발. 뭐가 써있는지는 알아야 되니까. 야, 뭐 주사기 있고 뭐. 렌즈 있네.
성냥이 있긴 있네.
성냥 있어?
자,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불을 어디다가 붙는 거예요? 이런 것 빨리 되지 않을까요? 이게 도대체 뭐예요?
이 안에 라이터가 있을지도 몰라요.
이 수세미 왜 있지? 아니 이거 뭐야? 파스타면은 왜 있는 거죠?
성냥이 지금 3개밖에 없으니까.
아껴요, 최대한.
최대한 아끼고. 은박지? 은박지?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면 좋니? 아니 이게 왜 있을까를 생각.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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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야, 저기 뭐 맥가이버야, 뭐야?
될것 같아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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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요?
와요, 와.
태양열로 해야 되잖아요. 태양이 얼마나
조명열 얼마나 뜨거운지 모르죠. 조명열.
아니, 불꽃이 있어야지 불이 붙지, 일단.
약간 다른 것 같지 않아요?
미동도 없네, 미동도 없어. 아, 진짜 돌겠네.
지금 이건 전기로 해야 돼. 그죠? 나무 이런 건 쓸 데가 없어.
나무는
스파게티도 내가 보기엔 쓸 데가
필요 없어요. 네, 필요 없어요. 이건 그냥 뭘 붙어야 되면 쓸 수가 있겠고.
이거를 이렇게 다 돼 있으면 그러면
딱 한 번 붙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위에 이거 올려놓으면 그러면은 너무 뜨거워져서 여기 불 붙지 않을까?
근데 이거 과연 통하는 걸까?
전기가 통하는 건지 아닌지는 여기다가 이렇게 대고 혀.
싫어요.
저요?
오! 네.
아니 근데 우리 좀 머리 좀 씁시다. 자꾸 뭘 부비려고 그러지 말고.
저희는 정글의 법칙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불을 붙여도 되는데 저희 프로그램의 특성을 생각해 주시고.
아, 양 팀만 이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무 걸 상관없습니다.
3시간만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이게 탄내가 나긴 나, 지금 이게.
네.
배터리? 아, 혀. 아! <laughs> 있어, 있어. 있어.
그걸 어떻게 활용하는지 모르니까.
얘가 불꽃이 날려면은 전기가 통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떠냐 이거죠.
아, 얘랑 연결을 시키자.
네. 근데 이거 되게 크게 터지는 거 아니에요, 우리?
예?
폭발할 것 같은데?
앰뷸런스 있어요. 아니, 폭발은커녕 불꽃도 안 날 것 같은데 무슨 폭발이에요?
아니, 근데 이.
됐죠? 못했어요?
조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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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닝하지 마.
조용히 하고 있었어. 왜
나 깜짝 놀랐어, 지금.
그게 뭔데?
이게 아, 전도래.
교체가 아니잖아.
이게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야! 오! 야! 야! 붙여! 주사기, 주사기, 주사기.
정도 이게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야! 어! 야! 주사기, 주사기, 주사기.
우리 1등, 우리 1등. 우리 1등.
우리 불났어요, 불났어요.
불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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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났어.
불났어, 불났어. 배터리 터질 것 같아, 배터리 터질 것 같아.
터져, 터져.
그냥 이렇게 해서
아, 우리가 먼저?
그러면
딱 한 번 붙고 이렇게.
뭐야, 이게? 아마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해서
아, 우리가 먼저?
우리가 먼저 했어.
우리 먼저 했어요, 우리.
우리가 먼저 했어.
안전을 위해서
아니, 안 했어요.
컨닝했잖아.
나 이거 뜯다가 갑자기 불이 난 거야.
아, 여기 증거가 있긴 있어요.
뜯다가.
이거 우연히 붙은 거 아니야.
원시인이 불을 어떻게 발견했습니까? 천둥.
원시인이세요?
여기 이 자리에서만큼 우리가 원시인이었죠.
우리처럼 과학적으로 사고를 해야죠.
그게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 뒷주머니에다가 핸드폰이랑 동전을 같이 넣고 다니다가 핸드폰이 터졌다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동전이랑 넣고 다니면?
예, 그 핸드폰 그 충전 단자에 동전이 껴들어가면 그럼 이 안에서 그거를 이제 쇼트라고 불러요, 쇼트.
쇼트 났다.
예, 예, 예.
이 원리가 뭔지 모르겠다. 불꽃이 자, 그럼 전문적 남자들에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의 정답이 더 합리적인지. 선생님?
예, 멋지십니다. 훌륭하게 불을 잘 피우셨습니다.
네.
결론적으로는 김지석 씨께서 제일 먼저 불을 피우신 것 같아요. 그러면 김지석 씨한테 여쭙겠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어떤 방법으로 불을 피우셨는지요?
단순히 일단 여기서 에너지 자원은 배터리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배터리에서 시작을 해봐야겠다.
예.
근데 여기서 배터리와 연관된 게 무엇일까?
예.
보니까 철 알루미늄 재질이었던 거죠.
도체를 찾은 거예요, 도체를.
예.
그래서 가장 좀 소프트해 보이는 거를 찾아서 그냥 본능적으로 마음이 가는 대로 마찰을 해본 거죠.
예.
다들 입이 뻥뻥 뚫렸구만.
아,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요. 그 전기도 물과 같아요. 그래서 흐릅니다. 한쪽 방향으로. 그런데 흘러가는 물이 좁은 길을 만나면 거기서 병목 현상이 발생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도선이 굵으면 거기에 대한 저항값이 적기 때문에 열이나 빛이 나지 않습니다.
아, 굵으면.
그래서 똑같은 도체이더라도 전현무 씨가 선택한 수세미보다는 김지석 씨께서 선택하신 철솜이 훨씬 더 얇은 도선입니다.
네. 그렇네.
그래서 지금 김지석 씨 같은 경우 우연한 기회에 이제 답을 발견하신 건데 serendipity라고 표현을 합니다.
전문 용어.
그러니까 아주 우연한 발견인데, 예, 우연한 발견인데 그 serendipity라는 것이 우리 역사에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역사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을 많이 주었었고요. 그러면 상위 0.5% 두뇌 소지자는 김지석 씨입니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아, 김지석.
세렌디피티.
아, 좋네요.